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누겜독입니다. 네, 오늘은 팁을 하나 드리려고 영상을 녹화하게 됐는데요. 사실 대부분의 유저들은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거일 수도 있는데 또 제가 게임을 하다가 만나는 분들 보면은 상당히 또 많은 분들은 이걸 간과하고 굉장히 큰 손해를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지금 또 환수사가 나와서 많은 분들이 티어 3 올리고 있는데 생각보다 이 규칙을 고려하지 않고 손해를 보면서 올리고 계시는 분들이 많구나 라고 느낀 게 뭐냐면은, 자 여러분, 창고에 파편 상자가 이렇게 3개가 있어요. 하나는 아크패스에서 받은 거고, 하나는 이거 이벤트 상점 증표 교환에서 받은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새해 기념 패키지에서 받은 겁니다. 이 셋 중에서 내가 티어 3 캐릭터를 키우기 위해서 명파를 받으려면 어떤 걸 먼저 까야 될까요? 네, 많은 분들이 이미 답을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이 기회에 정리를 해드리자면, 당연히 명파 비중이 높은 상자부터 까는 게 이득입니다. 근데 명파 같은 경우에는 개수가 직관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냥 얼추 다 비슷하겠거니 해가지고 아무거나 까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 먼저 기사의 파편 상자 같은 경우에는 명파 주머니 대 20개, 1500개짜리가 20개 있죠. 3만 개예요. 그리고 운파 같은 경우에는 1000개짜리가 10개 있으니까 10,000개입니다. 3대1이에요. 3대1. 명파가 3배 더 많습니다. 자, 기억하세요. 기사의 파편은 명파가 3배 더 많아요. 그리고 이 이벤트 상점에서 나오는 이거는 우리가 굉장히 제일 흔히 볼 수 있는 파편 주머니죠. 뭐 이벤트만 했다 하면 이거 주는데 이거는 명파가 5,000개입니다. 그리고 운파는 몇 개냐? 2,000개예요. 2,000개. 이것만 보고 5대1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5대2입니다. 5대2. 즉 명파가 2.5배 더 많아요. 이건 3배, 이건 2.5배. 그러면 최근에 나온 새해 기념 패키지에서는 몇 대 몇일까? 이거는 명파 대자 20개니까 3만 개입니다. 운파는 중자가 10개예요. 2만 개예요. 3대2 비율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몇 배냐? 1.5배입니다. 1.5배. 명파가 1.5배예요. 정리하자면 명파가 3배 많고 명파가 2.5배, 그리고 명파가 1.5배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명파가 3배 더 많이 나오는 걸 먼저 오픈해서 터는 게 더 이득이겠죠. 반대로 말해서 내가 티어 4 캐릭터를 키우는데 턴다고 하면 이 역순으로 터는 게 낫겠죠. 운파 비중이 높은 걸 먼저 까서 활용을 하는 게 좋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지성으로 야 새해 패키지 샀다 신난다 하면서 이거부터 확 까고 시작하지 말라는 거지. 이 앞에 있는 더 효율 좋은 상자부터 먼저 까고 나서 남은 걸 이걸로 까고, 그렇게 해서 목표한 데까지 올리고 나면은 남아있는 상자는 킵해놓고 티어 4에다가 쓰는 게 더 나은 거죠. 돌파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새해 패키지에서 받은 건데 새해 패키지는 5대1 비율이에요. 5배입니다. 근데 우리가 평소에 받는 이 이벤트 돌파석 있죠. 이벤트 돌파석 상자. 이거는 2대1이에요. 이거 굉장히 차이가 큽니다. 당연히 5대1짜리를 먼저 까야 되겠지. 이거는 명파의 반대죠. 명파 같은 경우에는 새해 패키지가 더 나중이었는데 돌파석은 새해 패키지를 더 먼저 까야 됩니다.
파괴석 수호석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 5배짜리 패키지를 먼저 까는 게 좋습니다. 아크패스에서 받은 거랑 이건 어디서 받았더라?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5배짜리 패키지를 더 먼저 까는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티어 4가 없잖아요. 근데 있는 거랑 똑같습니다. 여기에 운명의 파괴석 320개 그냥 눈에 보이진 않지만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NPC한테 가면은 5대1로 바꿔주잖아. 반면에 이거 있죠, 이거. 깨달음의 파괴석 주머니. 이거 어디서 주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2배입니다. 2배. 당연히 2배짜리를 훨씬 더 나중에 써야 되겠지. 융화재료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5배짜리를 먼저 털고 그 다음에 이거는 2배짜리입니다. 2배짜리. 2배짜리를 나중에 터는 거죠. 근데 돌파석 파괴 이런 거는 눈에 잘 띄니까 5대1짜리를 먼저 터시는 분들이 많은데 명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대충 쓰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참에 한번 영상으로 간단한 거긴 하지만 한번 짚어봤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거를 간과하고 계시는 분들이 꽤 많다는 거를 이번에 알았고, 이거를 신경 쓰면은 상당히 많은 돈을 절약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안녕.